안녕하세요. 남씨의 모토로그입니다. 오늘은 송도를 가려고 나왔어요. 정말 추운 날이기는 한데 너무 타고 싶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오랜만에 만날 수 있는 지인이 있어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주차장에서 굉장히 억울하기도 하고 기분이 안 좋은 일을 겪었거든요. 어떤 일이냐면, 제가 항상 바이크를 대왔던 공간 옆에 자동차를 주차하는 자리가 있습니다. 당연히 주차장이니까 그렇게 있겠죠. 근데 그 차주 분께서 <clears throat> 본인의 차에 스크래치가 생겼는데 옆에 제 바이크가 있었다라는 이유만으로, 그리고 그분께서 뭔가 정황을 살펴본 결과 자기 차에 스크래치가 있고 제 바이크 사이드미러에 스크래치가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긁고 연락을 안 한 게 아니냐 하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셨더라고요. 솔직히 이거 너무 바혐인가 라고 처음에 생각했다가 차주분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추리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나온 건데, 저라면은 아파트 관리사무소나 쪽지를 남긴다든지 해서 좀 대화를 좀 해봤을 것 같은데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셔서 기분이 썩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네, 뭔가 도둑으로, 도둑은 아닌데 범죄자 취급을 받은 것 같기도 하고, 결국에 경찰서 경찰관님이랑 잘 통화를 해서 잘 마무리는 했습니다.
오는 길에 굉장히 쌀쌀하긴 했지만 엄청 춥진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. 아무튼 지금 이제 송도로 가는 중에 안양 쪽을 지나고 있어요. 네. 앞으로 한 1시간 정도 더 가야 하는데 해가 지기 전에 도착하고 싶거든요. 네, 그렇게 좀 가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햇빛이 이렇게, 이걸 뭐라 그러죠? 바로 제 눈을 때릴 때, 바로 정면에 있을 때는 신호가 조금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 신호도 잘 확인하시면서 또 급정거하게 되면 또 위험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미리미리 신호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불안한 이런 도로들.